사라비아를 메시 쪽이랑 바꿔가지고 기회를 한 번 더 줘보자. 생각보다 이 사라비아가 슈팅이 진짜 쿠티뉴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아쉽거든? 자, 가자 가자 가자! 딱 사라! Thank you! 아! 아, 반칙 반칙! 이강인 괜찮아요? 야, 리디거 이거 조심 좀 하자. 새끼가 이거. 에르난데스 일어나! 그렇지. 야, 야, 야! 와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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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슈퍼 뭐야? 이강인! 아! 크로스 절대 막아. 앞이다. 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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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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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! 아! 아! 아니, 웬데? 뭔데? 아, 괜찮아, 괜찮아. 그럴 수 있어. 그렇지. 파울이다. 아니, 내가 때렸다. 아우, 선생님! 침착하게, 침착하게. 자, 버튼 부셔. 사라비아! 아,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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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! 아! 아, 사라비아 진짜 이 싸발. 이번 승격전인데? 야! 후! 드디어 터졌다. 아, 진짜 눌렀는데 안 나가는 거 좀 그만 진짜. 아니, 와, 진짜. 안류야. <laughs> 아니, 이거 전술을 바꿔야겠어. 이게 뭐가 문제가 있나봐 이게.